이거 잘 먹는다. 지우야. 음, 하야 아니. 음. 물 조심. 뭐야 지우야? 어, 이거 어떻게 뜯어? 어떻게 뜯어 지우랑? 응? <봐라> 어떻게 뜯어? 오, 어떻게 뜯어? 어봐, 기다리는 표정. <봐라> 우와, 우우 선물 좋겠다, 우리 지우지우 쥬우우. 쥬우우우우우우우우우 움직여 우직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 움직여. 우와, 지금 손이 모자라다. 손이 모자라. 지우야. 도박 그냥. 지 순서대로 하자. 우와, 음. 지금 좋겠다. 손이 모자라네. 손이 모자라. 음. 행복하지. 음. 아, 중슝중빠 ช่วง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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ช 지주와 좋아? 좋아? 할아버지한테는 못한다. 할아버지 가져갔는데. 할아버지 가져갔는데. 할아버지 할아버지한테 못한다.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할아버지한테 못하고 삼촌한테만 해. 동구 같이 그렇게 놀아줘 빵빵 하면서. 응? 응. 저거 저거래 또 호두과자 있어 아, 잣 호두과자래 응, 그 조... 여기 편의점은 응. 아무것도 없어 야. 과자 담배는 응. 많이 가. 갈... 래